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서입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상속 대위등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제가 상속 대위등기 하는 기회가 있어가지고 직접 가서 하고 왔는데요. 그 내용들을 잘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하면 혹시 여러분들도 나중에 이런 일이 생겨서 법무사를 시키지 않고 본인이 직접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이 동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첫 번째로 상속 대위등기 하러 가기 전에 판결문이나 확정증명원을 미리 준비해 가셔야 합니다. 즉 이것은 전자소송을 저는 했기 때문에 전자소송 사이트에서 판결문하고 확정증명원을 직접 발급받아 가지고 원본을 출력해서 들고 갔죠. 만약에 여러분들은 전자소송으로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법원에 방문하셔서 판결문과 확정증명원을 발급받아 가지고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기 전에 등기 신청 수수료를 미리 납부해서 가시면 편하고 좋은데요. 등기 신청 수수료는 인터넷 등기소나 신한은행 인터넷 뱅킹에 가면 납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납부 금액은 건물하고 토지 두 개 필지를 하게 될 경우에는 15,000원씩 해서 30,000원 납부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건물만 한다고 했을 경우에는 15,000원 납부하시면 되겠죠. 필지당 15,000원 납부하면 되니까 참고하셔서 인터넷 등기소나 신한은행 인터넷 뱅킹에서 미리 납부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또 출력할 때, 그 영수증 출력할 때 바코드가 나오게 출력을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 그냥 그 PDF 파일 출력해 갔더니 바코드 나오게 다시 출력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법원 등기소에 가서 고객용 컴퓨터에서 다시 출력을 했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사전 준비해야 될 게 뭐냐 그러면 건축물 대장을 발급받아 가셔야 돼요. 열람용을 발급받으시면 안 되고 반드시 발급용으로 발급받으셔 가시고, 그리고 토지대장을 발급받아 가셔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열람용은 안 되고 발급용으로 발급받으셔야 되고요. 즉 토지하고 건물을 동시에 대위 상속등기 할 때는 건축물 대장, 토지대장이 꼭 필요하고요. 만약에 토지만 상속등기 할 때는 토지대장만 발급받아서 가시면 되겠죠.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집에서 상속등기 신청서를 작성해 가시면 돼요. 이 양식은 인터넷 등기소에 가면 이 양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양식을 찾으셔가지고 그대로 거기 양식 안에 어떻게 작성하면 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인터넷 등기소에서 상속 등기 신청서를 찾으셔가지고 거기 안에서 그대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시기 전에 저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 신청서를 미리 집에서 작성을 해가요. 거기 가면 관할 군청이나 구청에 갔을 때 손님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으면 대기 시간이 길어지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항상 작성을 해서 갑니다. 자, 그리고 이것들을 다 준비해서 서류를 들고 아침 일찍 새벽에 출발해서 관할 구청을 방문했죠. 여기를 방문한 이유는 뭐냐 그러면 취득세를 납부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취득세 신고하는 곳에 가서 취득세를 신고하고 그 영수증을 발급을 받아서 바로 옆에 있는 은행에서 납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할 때 혹시 또 채권이 발생할 수도 있으면 취득세 납부할 때 그 고지서에 보면은 시가 표준액이 나오거든요. 그 시가 표준액을 보고 채권을 발급하셔야 되는데, 일반 토지 같은 경우에는 500만원 기준에 이상이면 받아야 되고, 주택 같은 경우에는 2천만원 이상이면 채권을 끊어야 하시는데요. 상속 같은 경우에는 또 그 시가 표준액 기준이 다르다고 하니까 내가 채권을 끊어야 되는지 끊지 말아야 되는지 미리 사전에 알아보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기 관할구청에 가시면 토지거래 신고하는 부스가 있어요. 거기 코너에 가셔서 기존에 아까 들고 갔던 그 판결문하고 확정증명원 있죠. 그걸 제출하시면서 거기에 검인 도장을 받아가셔야 돼요. 왜냐 그러면 등기소에 제출할 때 그냥 판결문만 제출하면 안 되고 그 판결문 위에 검인 도장이 찍혀야지만 그게 가능하거든요. 자, 검인 도장은 바로 이런 도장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상속이 되는지 그 상속 근거 자료를 그 관할구청에서 그대로 입력을 하고, 입력을 한 다음에 이와 같이 검인 도장을 판결문 위에다가 찍어줍니다. 그러면 찍어줘서 이걸 가지고 그대로 등기소로 이따 가서 제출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관할구청에서 이런 일들이 다 끝나면 이제 관할 등기소를 방문하시면 돼요. 관할 등기소에 가셔서 제출 서류 아까 제가 들고 간 거 있잖아요. 전부 집에서 제출한 거, 그리고 관할구청에서 만든 제출한 납부한 취득세 영수증, 그리고 혹시 채권 꺼냈으면 채권, 그리고 판결문 도장 찍은 거, 그리고 아까 전부 다 토지대장, 건축물대장 이런 거 전부 다 같이 함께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제출을 할 때 또 나중에 등기가 나오면 제가 그걸 돌려받아야 되잖아요. 판결문도 돌려받아야 되고 확정증명원도 돌려받아야 되니까 그 돌려받기 위해서 필요한 큰 봉투하고 3,000원 우표를 거기다 붙여서 함께 제출하시면 돼요. 등기 우편료는 또 법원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접수하실 때 얼마 우표 붙이면 되냐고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가장 큰 문제점이 되는 게 뭐냐 그러면 상속자의 관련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갖고 간 거에서는 전혀 그런 관련 서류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접수를 하실 때 아주 공손하게 부탁하시면 돼요. 제가 여기서 기다릴 테니까 선생님 오늘 일을 처리할 수 있게끔 보정명령을 좀 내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시간은 많이 기다려도 괜찮으니까 선생님 업무 처리하시고 여유 있을 때 발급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 분들도 일이 많은데 내 것만 우선적으로 해달라고 얘기하기는 어찌 보면 개인 내 욕심만 차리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얘기하면 담당 직원이 정말 기분 나쁘겠죠. 그러니까 얘기하실 때 바쁘신지는 알지만 제가 멀리서 왔으니까 오늘 보정명령 받아서 할 수 있게끔 좀 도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자주 하시는 법무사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요령껏 알아서 잘 하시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가서 하는 거라서 아무래도 좀 조심스럽죠. 그리고 혹시 또 틀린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하니까 항상 말씀하실 때는 좀 겸손하게 내가 한 발짝 뒤로 물러서 담당자한테 좀 편하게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처음에는 안 된다라고 하시더니 제가 안 된다라고 얘기하니까 그냥 얼굴을 쳐다보고 멀뚱멀뚱 웃었죠. 그냥 웃었어요. 화내가지고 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얼굴 쳐다보고 바쁘신지 알지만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얘기 드렸더니 그 즉시 기다리시라고 얘기하셔서 다른 분이 한 10분 정도 책 읽으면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저를 부르시더니 보정명령을 그 즉시 발급해 주셨죠. 정말 감사한 일이죠. 저는 1시간이고 2시간이고 기다릴 용의가 있었거든요. 시간이 많이 걸리면 인근 커피숍에 가서 책 읽으면서 기다리려고 했는데 그분들이 바로 보정명령을 내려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들고 아침 9시 반쯤 도착했는데 10시쯤 보정명령을 받아가지고 바로 어디로 갔겠습니까? 다시 인근 주민센터를 방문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등기소에서 기다리는 시간에 인근의 주민센터가 어디 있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고 그 보정명령 서류를 들고 거기에 나와 있는 서류를 발급해달라고 주민센터에 가서 부탁을 드렸죠. 그래서 거기에서 그러면 뭐예요? 사망자의 관련 서류 그리고 그 사망자에 대한 상속인들 관련 서류를 전부 발급해 줍니다. 그러면 거기서 발급해 준 걸 그대로 들고 다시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업무 시간이 점심시간 되면 업무 또 1시간 기다려야 되니까 점심시간 전에 빨리 제출해야 되겠죠. 그래서 다시 등기소에 재방문을 해서 아까 주민센터에서 발급받은 서류를 바로 제출했죠. 그리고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일을 처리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빠진 부분이 있으면 제가 여기 이 인근에서 몇 시간 머물다가 갈 예정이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와서 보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그 담당자가 오늘은 더 이상 제출할 사항이 없다고, 만약에 빠진 부분이 있으면 우편으로 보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아, 이제 더 이상 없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나왔죠. 그때 그 시간이 아침에 제가 구청에 도착한 시간이 9시 반쯤 도착했는데 등기소에 이거 다 서류 제출하고 나오는 시간이 한 11시 40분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멀리 가서 신청을 하긴 했지만 오전에 일이 다 끝난 거죠. 자칫 잘못하면 등기소에 제출하고 또 보정명령 우편으로 받고 또 그걸 끊어서 다시 또 등기소를 방문해야 되는 아주 번거로운 일이 생길 수 있었는데요. 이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당일에 상속 대위 등기를 아주 무사하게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도 앞으로 이와 같이 상속 대위등기 해야 될 일이 있으면 미리 사전에 꼼꼼하게 준비를 하셔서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틀 가지 않게끔 미리 내가 어떻게 동선을 움직일지 꼼꼼하게 생각해 보시고요. 오늘 내용 여러분들 나중에 대위등기 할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두리서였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